그는 남녀의 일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었으나 20세의 젊은이라 아무리 바보라 하더라도 이와 같은 광경을 대하게 되는 처지에 놓이게 되자 아름답기 이를 데 없는 소녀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는 그만 어리둥절해져서는 말했다. 그날 밤 당신이 나를 보러 와서는 금방 떠나가지 않았소? 그 후 나는 한시도 당신을 잊어본 적이 없소. 소녀는 방긋 웃었다. 그토록 오랫동안 실종되었고 또 많은 날을 혼미 상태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를 거예요. 이 며칠간 밤마다 계속해서 당신을 보러 왔는데 당신은 알고나 계신 거예요? 그녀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다시 말했다. 무공 연마에 그토록 정성을 쏟길래 혹시나 상처를 치료하는 내공의 운공조식에 방해될까봐 감히 부르지도 못했어요. 석파천은 웃으며 말했다. 정말이요? 나는 전혀 몰랐소. 좋소. 누님은 어째서 나에게 이토록 잘 대해주는 것이오? 소녀는 갑자기 안색이 일변해서는 그의 손을 뿌리쳤다. 나를 뭐라고 불렀죠? 나는 이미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길래 밖에서 어떤 나쁜 여자와 함께 있는 줄 알았어요. 그녀는 코웃음을 쳤다. 흥, 이제 다른 사람을 누님, 누님하고 부르는 게 습관이 되어서 나에게까지 누님이라고 부르는군요. 조금 전까지도 그녀는 방긋방긋 웃고 있었다. 그런데 별안간 그녀가 화를 내자 석파천은 그만 아연해지고 말았다. 나는, 소녀는 그가 변명을 하지 못하자 더욱더 울화가 치밀어 올라 대뜸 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귀를 잡아당기며 노해 부르짖었다. 이 며칠간 도대체 어떤 천한 계집과 함께 있었어요? 그녀를 누님, 누님이라고 부른 것이겠죠? 빨리 말해. 빨리 말해요. 그녀는 빨리 말하라고 하면서 힘주어 그의 귀를 잡아당겼는데 잇따라 세 번 말하면서 세 번 귀를 잡아당기게 되었다. 석파천은 아파서 아야 하는 소리를 내지르며 재빨리 말했다. 이렇게 거칠다니 나는 당신과 놀지 않겠소. 소녀는 다시 힘주어 그의 귀를 잡아당기며 말했다. 나를 떨쳐버리고 상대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쉽지는 않을걸. 어떤 여자와 함께 있었는지 빨리 말해요. 석파천은 울상을 지으며 말했다. 나는 한 여자와 함께 있었소. 그녀는 내 방에서 자기도 했지요. 소녀는 크게 노하여 더욱더 손에 힘을 주었다.
그녀는 석파천의 귀에서 피가 맺히도록 잡아당기며 날카로운 어조로 말했다. 내 당장 가서 그녀를 죽여버리고 말겠어요. 석파천은 놀라 부르짖었다. 아! 그녀는 시검 누나이외다. 그녀는 연화탕과 인삼죽을 끓여서 나에게 주었소. 죽을 쏜다는 것이 누룽지를 만든 적도 있었소. 그러나 그녀는 매우 좋은 사람이요. 당신은 그녀를 죽여서는 안 돼요. 원래는 소녀의 두 눈에서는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리고 있었다. 그러다가 그녀는 갑자기 해 하고 웃으면서 혀를 차고는 힘주어 그의 귀를 다시 한번 잡아당기며 말했다. 쳇, 나는 누님, 누님 하길래 어떤 계집애를 말하는가 했더니 그 못난 계집애를 말하고 있었군. 당신이 나를 속였어. 침도 바르지 않고 하는 거짓말에 누가 속을 줄 알고. 그녀는 설명을 했다. 이 며칠간 나는 매일 밤 창밖에서 지켜보았어요. 그 계집애는 매우 예의를 지켰어요. 당신이 착한 것으로 해두죠. 그녀는 다시 손을 뻗쳐 그의 귀를 잡으려고 했다. 석파천은 그만 깜짝 놀라 머리를 기울여 그녀의 손길을 피하려고 했다. 한데 소녀는 손바닥으로 그의 귀를 살짝 어루만지며 얼굴에 웃음을 띄우고 물었다. 천오라버니, 아프지 않으세요? 석파천은 시큰둥하니 대답을 했다. 물론 아프지요. 소녀는 활짝 웃었다. 잘 되었어요. 누가 당신더러 나를 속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를 이상하게 누님이라고 부르니까 벌을 받아야 해요. 석파천은 재빨리 말했다. 나는 남에게 누님이라고 부르는 것이 예의를 지키는 것이라고 어머니에게 들은 적이 있소. 내가 잘못 불렀단 말이오? 소녀는 그를 곱게 흘겨보았다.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인사치레 같은 것을 따졌던가요? 좋아요. 마음속으로 승복하지 못하겠다면 나의 귀를 잡아당기세요. 그러면서 그녀는 고개를 옆으로 돌리고 귀를 그의 얼굴 앞으로 뒤밀었다. 석파천은 그녀의 얼굴에서 풍기는 향기를 맡고 손을 들어 그녀의 귀를 몇 번 만지작거리고 나서 고개를 흔들었다. 나는 잡아당기지 않겠소. 그는 물었다. 그런데 내가 당신을 어떻게 불러야만 되겠소? 소녀는 뾰루퉁해서 말했다. 예전에 나를 어떻게 불렀죠? 나의 이름마저도 잊었다는 거예요? 석파천은 정색하며 말했다. 소저, 내 당신에게 말하지만 당신은 사람을 잘못 알고 있소. 나는 당신의 천오라버니가 아니오. 나의 이름은 석파천이 아니라 계잡종이오. 소녀는 어리둥절해졌다. 그녀는 두 손으로 그의 어깨죽지를 잡고 몸은 반쯤 돌리게 하여서는 달빛에 그의 얼굴이 완전히 드러나도록 만들었다. 그녀는 한참 동안 쳐다보더니 소리내어 웃었다.
호호, 천오라버니 정말 농담도 잘하시네요. 방금 너무나 그럴싸하게 이야기하길래 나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정말 사람을 잘못 보았나 했죠. 빨리 가기나 해요. 그녀는 그의 손을 잡고 걸음을 재촉했다. 석파천은 다급해져서 말했다. 나는 장난을 친 것이 아니오. 당신은 정말 사람을 잘못 보았소. 자, 보시오. 나는 당신의 이름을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고 있지 않소? 소년은 걸음을 멈추고 몸을 석파천 쪽으로 돌리더니 오른손으로 그의 왼손을 잡고 화사하게 웃으며 말했다. 됐어요. 꼭 당신이 이겨야만 끝내겠어요? 좋아요. 내가 당신의 뜻에 따르기로 하죠. 저의 성은 정가이고 이름은 당이에요. 당신은 줄곧 나를 띵땅이라고 불렀죠. 기억하세요? 그 몇 마디 말을 하고 별안간 그녀는 몸을 바로 돌리더니 그의 귀를 잡고 나는 듯 앞으로 달려나갔다. 석파천은 그녀가 잡아당기는 바람에 별수 없이 앞으로 치닫게 되었다. 따라서 몇 걸음 휘청거렸으나 곧 그녀를 따라붙을 수 있었다. 처음엔 씩씩거리며 매우 힘겨워했으나 한동안 급히 달리게 되자 내력이 조절되면서 발걸음이 점점 가볍게 되었다. 이제는 전혀 힘이 들지 않는 것 같았다. 얼마나 달려가게 되었을까? 눈앞에 불빛이 번쩍이는 것을 볼 수 있었을 때 걸음을 멈췄는데 어느덧 냇가에 도달해 있었다. 정당은 그의 손을 잡고 가볍게 몸을 날려 냇가에 메어두고 있는 한 척의 조그만 뱃머리 위로 올라섰다. 석파천은 아직도 내공을 경신법으로 변화시키는 수법을 모르고 있었다. 쿵 하고 뱃머리에 내려서게 되자 배가 출렁이며 크게 흔들렸다. 정당은아 하고 부르짖더니 소리내어 웃으며 말했다. 호호, 이것 보세요. 배 밑바닥이 하늘을 보도록 할 참이에요? 그녀는 뱃머리에 삿대를 들더니 가볍게 한번 저어 배를 냇물 가운데로 나아가게 했다. 달빛이 비추고 있었으며 냇물 한복판에 한쪽 모퉁이가 으스러진 달이 둥실 떠서 일렁이고 있었다. 정당은 삿대를 들어 냇물을 한번 저었다. 그러자 냇물 속에 달이 산산조각 나면서 줄기줄기 은빛 광채로 변하면서 조그만 배는 앞으로 일렁이며 나아갔다. 석파천은 양쪽 언덕가에 수양버들이 심어져 있고 멀리 드문드문 몇 채의 인가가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다. 밤은 깊고 주위는 조용했으며 그윽한 향기가 풍겨왔다. 그것은 언덕 위의 꽃향기일까 아니면 정당의 몸에서 나는 향기일까? 조그만 배는 몇 번 구비를 돌더니 조그만 포구로 들어서서 어느 돌다리 아래에 이르러 정지했다.
정당은 조그만 배의 밧줄을 다리가에 있는 버드나무 가지에 메었다. 언덕 위의 수양버들은 매우 무성했으므로 조그만 다리가 거의 뒤덮일 지경이었다. 달은 버드나무 사이로 삐죽 얼굴을 내밀고 있었다. 조그만 배는 돌다리 아래에 서 있었는데 마치 천연적인 조그만 집을 이루어 놓은 것 같았다. 석파천은 찬탄을 금할 수 없었다. 이곳은 정말 멋있군. 설사 대낮이라 하더라도 이곳에 배가 멈추어서 있는 것을 알아볼 수 없겠는데? 정당은 웃으면서 말했다. 생각하는 게 항상 저렇다니까. 남에게 보이지 않는 게 뭐가 그리 좋아요? 그녀는 선실로 기어들더니 돗자리를 한 장 꺼내서 뱃머리에 놓았다. 그녀는 두 쌍의 젓가락, 잔, 술 한 주전자를 꺼내들고 웃으면서 말했다. 앉아서 술을 마시도록 하세요. 그녀는 쟁반에 담은 땅콩과 완두콩, 말린 고기를 석파천 앞에 내려놓았다. 대뜸 술 향기가 퍼졌다. 사형객은 술 마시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다. 간혹 한두 잔 마실 정도였다. 석파천은 가끔 그와 함께 술을 마시기도 했는데 그 술은 모두 고량주였다. 이때 그는 정당이 따라주는 술잔을 바라보았다. 달빛 아래 술은 노란빛을 띤 가운데 발그레한 빛이 서려 있었다. 술을 한 모금 마시자 한가닥 따뜻한 기운이 뱃속으로 곧장 뻗치면서 입안이 얼얼하면서도 약간 쓴맛이 났다. 정당은 미소 지으며 입을 열었다. 이것은 20년 묵은 소흥의 여아홍이에요. 맛이 그런대로 괜찮죠? 석파천이 막 뭐라고 대답을 하려고 했을 때 별안간 머리 위에서 굵직한 음성이 들려왔다. 20년 묵은 소흥의 여아홍인데 맛이 나쁠 리가 있나? 순간 정당의 손에 들려져 있던 술잔이 뱃머리에 떨어지면서 쨍 하는 소리를 내었고 잔 안의 술이 그녀의 치마에 튀었다. 곧이어 술잔이 대구르르 굴러 퐁당 하니 냇물 속으로 떨어졌다. 정당은 그만 사색이 되어 전신을 부르르 떨면서 석파천의 손을 잡아당기며 말했다. 할아버지가 오셨어요. 석파천은 고개를 들고 소리나는 곳을 바라보았다. 한 쌍의 다리가 머리 위에 드리워져서 흔들거리고 있는 게 아닌가. 아마 그 사람은 다리 위에 앉아있는 모양이었다. 두 발을 버드나무 가지 사이로 내려뜨리고 있었는데 다시 한 자만 더 내려오게 된다면 석파천의 머리에 닿을 정도였다. 그 발에는 하얀 버선이 신겨져 있었고 숫자를 수놓은 자색 비단으로 만든 신이었는데 깨끗했다. 이때 머리 위에 그 늙으수레한 음성이 다시 들려왔다. 그렇지. 너의 할아버지가 왔다.
이 계집애야 몰래 사내를 만나는 것은 그만두고라도 내가 고생해서 모아놓은 20년 묵은 여아홍을 훔쳐내어 정랑에게 먹이다니. 정당은 억지로 웃음을 띄우고 말했다. 그는 정랑이 아니에요. 그냥 친구예요. 노인은 노해 부르짖었다. 퇴. 그냥 친구인데 그토록 잘 대해줘? 할아버지가 생명처럼 아끼는 술을 감히 훔쳐내다니. 그는 석파천에게 들으라고 호통을 내질렀다. 이 꼬마 도저가 썩 기어나오너라. 어디 한번 보자. 내 손녀딸이 좋아하는 정랑이 어떤 상판을 하고 있는지 좀 보잔 말이다. 정당은 왼손으로 석파천의 오른손 손바닥을 쥐고 오른손 식지로 그의 손바닥에 글을 쓰며 입으로는 큰 소리로 말했다. 할아버지, 이 친구는 우둔하고도 못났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보시게 되면 좋아하시지 않을 것이 틀림없어요. 그녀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다시 말했다. 내가 훔친 술은 특별히 그에게 먹이려고 한 것이 아니에요. 흥, 이 사람은 그만한 자격도 없어요. 사실은 제가 먹고 싶어서 아무나 잡아와서 대작을 하려고 한 거예요. 그녀가 석파천의 손바닥에 쓴 글은 절대로 장락방주라는 신분을 밝혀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석파천은 어머니에게 글을 배운 적이 없었다. 사형객도 그에게 글을 가르쳐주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그는 일자무식이었다. 그녀가 자기의 손바닥에 마구 이리저리 간지럼을 태우는 것을 느꼈으나 그는 무슨 수작을 부리는지 알 수가 없었다. 오히려 간질간질한 것이 꽤나 재미있는 장난 같았다. 그런데 자기를 우둔하고 추악하다고 말하고 그녀의 술을 마실 자격이 없다고 하는 말을 듣자 그는 그만 화가 나서 그녀의 손을 획 뿌리쳐버리고 말았다. 정당은 재빨리 그의 손을 잡고 손바닥에 다시 글을 썼다. 목숨을 위협받게 되었으니 반드시 자기 말을 들어야 한다는 글귀였다. 그녀는 그의 손을 힘주어 몇 번 잡아주었다. 이것은 다정함을 시사하는 것이었고 은밀히 당부하는 행동이기도 했다. 석파천은 그녀가 자기에게 다정함을 보이는 것이라 생각하고 속으로 흐뭇해져서 벙글벙글 웃고 있었다. 그러나 어떻게 된 사연인지 그는 여전히 모르고 있었다. 이때 머리 위에 노인이 다시 입을 열었다. 너희들 두 꼬마 녀석은 모두 얼른 기어 올라오도록 해라. 그런데 당아, 이 할아버지가 오늘 몇 사람을 죽였지? 정당은 떨리는 음성으로 말했다. 아마도 한 사람만 죽인 것 같아요. 석파천은 그 소리를 듣고 속으로 생각했다. 왜 이렇게 세상이 살벌하기만 할까? 만나는 사람마다 사람 죽이는 것을 예사로 알고 있으니 도대체 어떻게 된 노릇일까? 이때 머리 위에 노인은 입을 열었다. 잘 됐다. 오늘 나는 한 사람밖에 죽이지 못했으니 아직도 앞으로 두 사람은 죽일 수 있겠구나. 그런 후에 죽인 두 사람을 술안주로 삼아 술을 마신다면 그럴싸하겠군. 석파천은 속으로 생각했다. 사람을 죽인 후 안주로 삼아 술을 마시겠다니 이 늙은 영감은 농담을 꽤 좋아하는군. 그 순간 눈앞이 번쩍하더니 뱃머리에 한 사람이 모습을 드러냈다. 이 사람은 백발의 하얀 수염을 기른 매우 인자하게 생긴 노인이었는데 눈가에는 미소마저 감돌았다. 그러나 석파천은 그 노인의 눈과 자기의 눈이 마주치게 되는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몸을 부르르 떨었다.